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X파일 청취자 여러분. 어제 제가 많이 바빴네요. 네, 어제 녹음을 하려고 했는데, 네, 뜻밖의 분주한 일이 많아서, 어제 카톡으로, 네, 김PD님께 카톡으로 의뢰주신 분이 계셔서 소개해드리고, 예, 답변을 드릴까 합니다. 예, 잠깐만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경제에 대해 하나도 모르는 청취자입니다. 늘 경제 얘기가 어렵다고만 생각해서 관심도 없고 30대 중반인 나이에 정기적금 정도만 하고 있는 경제부지의 소유자인데요. 네, 저희 가족이 곧 이사를 해야 해서 팟캐스트에서 정보 좀 얻을 수 있을까 들어보던 중 부동산 X파일을 알게 되어 이렇게 김PD님에게 조언을 구해봅니다. 네, 그러시고 집안 이야기, 예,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네, 이러저러 했다는 말씀. 8월에 이사를 하셔야 된대요. 그리고 이제 가족들의 경제적인 상황, 네, 경제활동, 네, 상황을 말씀해 주셨고요. 이사 문제로 지역을 알아보던 중 서울은 너무 비싸서 엄두가 나지 않고 풍동 숲속마을 주공 8단지 33평 3억 2천만 원인 아파트 매매를 공인중개사분이 권해서 네, 여기 보고 오셨대요. 지어진 지 10년 된 아파트라고 하더군요. 네, 현재 현금, 가용할 수 있는 현금은 1억 정도시래요. 그리고 네, 10년 동안 3억을 모으는 상품에 동생분이 2년 전에 가입을 하셨답니다. 네, 아마 보험 설계사분이 네, 재무 설계를 잘 해주셨던 모양이에요. 현재 이 아파트가 전세랑 매매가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그 설계사분도 매매를 더 권하는 것 같고요. 저희 가족이 지금 선택을 잘 하고 있는 건지 몹시 궁금하고 불안합니다. 너무 무지해서, 예, 또 보험 설계사분의 설명과 그 풍동 숲속마을 8단지를 권하는 공인중개사분의 말만 듣고 계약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닌지.
투자 목적이 아닌 당장 생활 문제이긴 하지만 일산 풍동 지역의 앞으로의 전망과 33평 정도의 실거래가가 나중에도 더 활발해질지 조언 부탁드려요. 어떤 뉴스들을 보면 올해 분양인 아파트들이 많이 나와서 아파트 가격이 조금 더 내려갈지 모른다는 얘기도 있고, 네, 지금 전세가 아닌 매매를 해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어제 퇴근 후에 일산 풍동에 가보니 풍동엔 전철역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홍대 입구역에서 경의선을 타고 백마역에서 내려 풍동을 갔는데요. 마을버스로도 가까운 거리는 아니었습니다. 전철역 주변이어야 발전 가능성이 더 큰 게 아닐까 하는 걱정도 있고, 이사해야 하는 날짜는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정말 대출을 받아 매매해도 되는지, 만약 매매하면 어떤 사기나 문제점들을 방지하기 위해 어떤 서류에 어떤 내용을 자세히 확인하고 매매해야 하는지, 또 서울은 너무 비싼 일산 쪽을 알아본 거였는데 일산의 풍동 숲속마을 8단지가 괜찮은 거주 조건인지, 앞으로의 발전성과 혹시 하는 집값 하락의 예상 지역은 아닌지, 부동산 X파일의 조언 꼭 부탁드려요. 너무 아는 게 없어서 뭘 어떻게 결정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아, 네. <laughs> 정말 경제에 대해서 지금 내가 매입을 하는지 매매를 하는지 매도를 하는지 지금 매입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제가 이걸 어제 내용을 다 보긴 했어요. 풍동 지역에. 근데 지금 풍동 8단지가 주공 8단지가 아닐 거예요. 8단지는 작은 평수밖에 없거든요. 아마 주공 7단지를 숲속, 풍동, 숲속마을 7단지를 아마 보셨을 겁니다. 33평형이면 33평형이 네, 괜찮습니다. 33평형에 이 가격대면 괜찮고요. 이 지역을 말씀을 하시는데 유사한 지역 한 곳만 더 말씀드리면 지금 홍대 입구시라니까 홍대 입구역 홍대 쪽이 직장이라고 하셨는데 사실 풍동 마을은 거주하는 분들의 주거 편의는 매우 잘 돼 있어요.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건폐율이요. 건폐율이 20%가 안 돼요. 건폐율이 매우 쾌적하죠. 예, 매우 쾌적하고 단지도 1000세대까지는 안 되지만 1000세대까지는 안 되지만 9개 동, 네, 982세대네요. 7단지 982세대. 이 정도면, 예, 괜찮습니다. 예, 면적, 세대, 주거수, 예, 주거 세대수. 그리고 7단지만 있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이 밀집해 있죠. 그래서 집값이 급락한다, 급등한다. 급등할 때는 한참 유행을 타긴 했지만 앞으로는 이제 그런 건 어렵겠죠. 네, 급락할 지역이라고, 예, 판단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아파트가 좀 낡아서 리모델링을 좀 해야 된다든지, 예, 그런 부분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질문에 비추어 정리를 해드리면, 첫째, 풍동 지역은 네, 주거 여건이 좋습니다. 지하철역하고 멀지만 연계된 교통망이 있기 때문에 매우 좋습니다. 교육환경, 교육 여건도 좋고요. 네, 신혼부부들도 굉장히 추천할 만한 지역이에요. 그래서 주거 여건은, 예, 좋습니다. 그리고 가격 급등한다, 급락한다, 예, 그런 지역은 아닙니다. 그리고 교통 여건이 요즘은 좋은 곳보다, 교통 여건이 너무 좋아서 분주한 곳보다는요, 요즘은 주거에 쾌적한 주거 환경을 더 선호하죠. 점차적으로 추세가 그렇습니다. 투자가 아니라 주거의 질을 매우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방향에서 생각해 볼 때 이쪽은 좋습니다. 그러나 교통 여건을 조금 더 고민을 하신다면, 서울과 조금 더 가까워야 된다라고 고민하시면 비슷한 금액대의 수색 쪽을 한 번 더 검토해 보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수색역 주변에도, 네, 그 정도 금액이면, 네, 계약 가능한, 네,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통 여건만 생각하시면, 네, 수색역 근처도 한 번 더, 굳이 비교 평가해 보시라고, 네, 권해드리고요. 제가 딱 집어서, 예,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현재 좋은 분들이, 예, 조언을 해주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 계약할 때, 저는 다른 건 말씀드리고 싶지 않고요. 중개사분이 지금 설명을 잘 해주셨고 계약을 추진해 주신다면 특별히 다른 건 확인하실 게 없고요. 중개사님들이 책임지고 법적인 하자가 없도록 잘 중개를 해 주실 겁니다. 다만 여기가 최저가가 3억 500짜리도 있어요. 그러니까 3억 1천만 원 수준에서 이렇게 협상을 하시면 등기비, 취득세 등기비 해결이 되겠죠.
이사비, 취득세, 등기비 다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억 1천만 원 미만에서 좀 딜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가능하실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금액대도 그렇고 약간의 네고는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더 문제는 없죠? 그리고 현재 교통 여건 나쁘지 않습니다. 그 정도 교통 여건이면. 그리고 전세가 아닌 매매를 해도 되는지, 전세보다 저는 이런 경우에라면 매매를 더, 매입하시는 거, 매수하시는 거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 비자발적, 강제적 저축이 되겠죠. 바람직한 자산 형성 방법이신 것 같아요. 참 어려운 일들이 많으셨는데, 두 분이 형제가 또 온 가족이 그렇게 똘똘 뭉쳐서 네, 좋은 길을 찾고 계시는 것 같아 보여서 매우 감사하고 네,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충분히 상담이 조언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부동산 X파일의 조언은 네, 매입하셔도 좋습니다가 의견입니다. 쾌적한 주거 환경 때문에, 네, 그리고 세대수 때문에 여러 가지 주변 제가 여건을 알고 있는데 급등 급락은 없을 거라고 네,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 여기가 조금 더 불안하시다, 한 곳 더 알아보셔야 되겠다 라고 판단하신다면 비슷한 금액대에 물건이 있는 지역이 수색 주변에 있습니다. 수색역 주변으로 좀 더 멀리 가는 게 힘드시면 수색역 주변으로 한 번 더 좀 비교차 검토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수색역 쪽으로 네, 구입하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검토해 보셔서 좀 더 나은 여건에 네, 이렇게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경제 모르셔도요. 네, 주변에 돕는 분들이 많아서 좋은 일 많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X파일의 조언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혹시 더 불안하시면 네, 개별적으로 메일이든지 별도로 상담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X파일이었습니다.